오늘은 디스플레이 할 거 재료를 사러 지금 고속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디스플레이를 할 때 재료를 제가 가장 많이 사러 오는 고속 터미널입니다.
참, 이거 따로 우드 볼 같은 건 없죠?
우드볼로 완판이요.
아, 완판이에요?
예.
이건 얼마씩이에요?
만 사천 원이요.
네.
네. <laughs> 알죠.
이게 지금 대용량인가요?
아, 똑같은데.
네.
아, 이거?
네.
잠깐만.
뭐 다른 다섯 봉지 들어간 거?
다섯 봉지. 아, 예, 예.
저 일단은 이걸로 하나 주세요.
네.
정도요?
큰 거는
이번 디스플레이에는 제품에 포도 성분이 들어가는데 그 포도 성분에 맞게끔 이 포도나무 vine을 제가 지금 고르고 있는데요. 이 포도나무 vine을 고를 때 포인트가 아무래도 이 뻗어나간 방향성이라든지 뻗어나간 길이, 이거를 중점적인 포인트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여긴 더 밝아졌어.
딱 봐도 돌과 <laughs> 나무를 많이 샀는데 여기 고속터미널에서는 이렇게 카트를 빌려달라고 하면 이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카트를 빌려주십니다. 이렇게 주차장까지 본인이 끌고 가서 실은 다음에 다시 돌려드리면 됩니다.
다 사진 않았죠? 다 사진 않고 어느 정도 일 차적으로 모래랑 돌 정도 사고 매장으로 돌아갑니다. 진짜로 여름에 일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배도 고프고 아, 시원해. 역시 여름에는 아메리카노죠. 지인이 산 거 보고 이뻐가지고 따라 샀는데 스타벅스하고 스탠리 텀블러하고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얼음이 잘 녹지도 않고 이렇게 좋은 게 빨대구멍이 이렇게 따로 막 먼지가 잘 안 들어가게끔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어, 역시 힘들어 인생은. <laughs> 이렇게 가져온 재료로 지금 디스플레이를 시안을 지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제품이 돋보여야 되면서 디테일을 살려야 되다 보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쵸? <laughs> 한 시간째, 한 시간째 이렇게 지금 계속 멍 때리면서 이리 받고 저리 받고 해보고 있습니다. 파이팅! 이거 안 돌아갈 때는 먹을 걸 먹으면서 커피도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상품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일 차 시안을 보내놓고 답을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오늘 셋업 날입니다. 계속 시안 작업을 하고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어, 입안도 많이 헐어 있는데 일단은 오늘 갑작스럽게 추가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거 치수를 재러 오전에 왔고요. 그리고 오후 세 시부터 셋업이라 빠르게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현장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는 참 멀끔해 보이는데 이틀 동안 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잤습니다. 지금 상황이 갑작스럽게 디스플레이가 추가돼서 어, 몇 시간 안 남긴 상황에서 지금 다시 이렇게 재료를 사서 복귀를 했습니다.
하고 있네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짐이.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일찍 일어나서 이제 해가 뜨고 있죠. 앉아서 먹을 시간이 없어서 운전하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전에 설치했던 디스플레이와 완전 다른 방향으로 새롭게 다시 제 셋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디스플레이 작업을 하다 보면 갑작스럽게 이렇게 변경이 돼야 될 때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 고객이 원하는 니즈를 정확하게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서 재료를 빠르게 구해와서 이렇게 셋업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이 뉴스킨 브랜드에서도 어, 제품에 들어간 원료, 그 다음에 이런 패키지의 색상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모든 작업을 끝내고 원기 회복을 위해 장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금액대가 조금 높다라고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이런 상차림이나 장어를 한번 먹었을 때 아, 이 정도 가격을 하는 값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장어를 주문하면 이렇게 실제로 살아있는 장어를 먼저 보여주십니다. 이걸 저희가 직접 먹는 장어인데 조금 신기하죠?
아, 이건 저희가 쓸개 타드리는 거예요. 네, 한 병이 그냥 나옵니다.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갯벌장어 간이고요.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게 바로 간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살아있던 장어죠. 그 친구가 이렇게 초벌이 돼서 나온 거고요. 어, 이 쓸개를 저렇게 소주에다가 타주십니다. 그러니까 별 특별한 맛은 나진 않는데 또 뭔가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 저렇게 금가루까지 같이 넣어주십니다. 이게 다 서비스예요. 그리고 이건 스지가 들어간 어묵탕입니다. 이것도 제법 개운하고 좀 맛있었어요. 장어는 꼬리.
아.
저녁 식사를 마치고 친구들하고 조인해서 이렇게 청담 개돌라잇에 놀러 왔습니다.
동영아. 동영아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러면 안 돼, 동영아. 일어나.